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삼가 어느덧 최종 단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방송된 팔 회는 예측 불가한 심사 결과로 인해 시청자들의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누군가는 저 무대가 왜 이렇게 낮은 평가를 받았는지 이해가 안 된다라고 말하고, 또 다른 이는 오히려 과하게 연출된 느낌이었다라며 다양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각자 개성 넘치는 참가자들의 무대가 쏟아졌고 그만큼 놀라운 장면과 논란거리가 넘쳐난 하루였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팔 회 방송을 뜨겁게 달군 다섯 가지 이슈를 찬찬히 되짚어보고 그 속에서 벌어진 일들과 시청자들의 반응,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상반된 평가까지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길을 끈 사건 중 하나는 무대 시작 전부터 목 컨디션 문제로 불안함을 드러냈던 이지훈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팀 리더로서 큰 책임감을 안고 무대에 올랐으나 예상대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 초반부터 위태로운 기색이 감지되었죠. 결국 중반부에 실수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지훈은 멈추거나 포기하기보다는 가성으로라도 끝까지 노래를 완주하기로 결정했는데요. 팬들은 가수로서 끝까지 무대를 지켜냈으니 훌륭하다라고 응원하는 반응과 어떤 경연이든 실수는 치명적이다, 감점이 어쩔 수 없다라는 냉혹한 시각으로 갈렸습니다. 심사위원들 또한 의견이 엇갈려 장윤정은 경연은 완성도가 생명이라며 아쉬움을 표했고, 박선주는 위기 순간에 포기하지 않은 태도가 좋았다고 높이 평가했죠. 이 무대는 이지훈에게 꽤나 뼈아픈 경험이 됐을 겁니다. 다만 남은 결승 무대에서 그가 다시 최상의 컨디션을 되찾아 본인의 잠재력을 이백 퍼센트 폭발시킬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목받은 건 충길이 보여준 감성 폭발 무대였습니다. 그가 선곡한 Don't Cross the River를 가슴 저미는 사연과 함께 아버지를 향한 헌정곡으로 구성해 현장의 관객들이 눈물을 훔칠 정도로 감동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지요. 첫 소절부터 객석 전체가 숨죽인 채 그의 노래를 경청했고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감정이 크게 고조되면서 장내가 숙연해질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방송 후 시청자들은 이 무대가 진정성이 충만한 감동이었는가, 아니면 계획된 연출에 가까운 것이었는가를 두고 뜨겁게 논쟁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트로트야말로 감정을 전하는 음악이며 충길의 무대는 그 정수를 잘 담았다고 호평했지만, 또 다른 시선에서는 가창력이 상대적으로 약했는데 감성 연출이 그 부족함을 덮은 게 아니냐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심사위원들 또한 이에 대해 의견이 갈렸는데, 장윤정은 감성은 좋았지만 노래 실력 자체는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언급했으며, 반대로 박선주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시점에서 이미 그 노래는 성공적인 무대였다고 극찬했습니다.
결국 춘길이 감성을 강점으로 삼 대 보컬적인 완성도를 더 높여야 하느냐, 아니면 지금처럼 감정 표현에 집중하느냐를 두고 결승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파격적 변신의 사례로 손꼽히는 참가자도 있었습니다. 철록담이라는 가수는 기존 트로트 형식을 벗어나 젊은 세대의 감각을 접목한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강렬한 조명과 퍼포먼스를 더해 케이팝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현장 연출을 시도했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런 트로트도 가능하구나라며 놀라워했습니다. 덕분에 트로트도 시대 흐름에 맞춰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찬사와 이건 애초에 트로트가 아니라 팝에 가까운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동시에 터져나왔죠. 심사위원인 박선주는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를 매력적으로 느끼게 하려면 이러한 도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장윤정은 혁신은 좋지만 전통적인 감성을 어느 정도 살려야 하는데 그걸 조금 놓친 느낌이라며 아쉬움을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높은 점수를 받은 철록담은 결승에서 자신의 파격 노선을 유지할지 아니면 조금 더 전통에 가까운 스타일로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고민에 빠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위 논란으로 꼽힌 무대의 주인공은 손빛나입니다. 그는 폭발적인 고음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객석을 단숨에 압도하며 노래가 끝나자마자 현장에 있던 관객들로부터 뜨거운 함성을 이끌어냈는데요. 문제는 그 고음이 너무 완벽한 나머지 트로트 특유의 감성 요소가 상대적으로 부족해 보였다는 지적이 일었다는 점입니다. 한편에서는 이 정도 기술적 완성도를 가진 가수가 흔치 않다, 듣는 내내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트로트의 본질은 인생의 희로애락을 녹여내는 감성 아닌가, 고음 대결처럼 느껴져 몰입감이 떨어졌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심사위원 중 박선주는 트로트가 다양성을 품으려면 가창력 또한 큰 무기가 된다고 긍정적으로 바라봤지만, 장윤정은 감정 전달이 조금 더 섬세했다면 완벽해질 수 있었다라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손빛나는 이미 고음 장인이라는 타이틀을 꽉 잡고 있지만 결승전에서 과연 이를 어떻게 더 다듬고 확장할지 혹은 감성적인 면모를 보여줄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를 차지한 논란의 중심인물은 김용빈입니다. 그는 그동안 미스터 트롯 삼에서 안정적인 실력을 꾸준히 선보여왔고 매주 온라인 투표에서도 높은 순위를 놓치지 않았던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였죠. 팔 회 무대에서 역시 러브송을 택해 부드러운 저음과 감미로운 창법, 그리고 흔들림 없이 깔끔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도 예상외로 낮은 점수를 받았다는 사실이 방송 직후부터 커다란 논란을 불러일으킨 겁니다. 팬들은 분개하며 가장 트로트다운 무대를 보여줬는데 왜 이렇게 평가가 박하냐라고 했고, 일부 시청자들은 경연이니까 어필할 만한 임팩트가 좀 필요했을 수도 있다. 무난하기만 해서 인상에 크게 남지는 않았다라고 반응했죠. 심사위원들 사이에서도 정통 트로트의 정수를 잘 살린 무대다는 옹호와 좋은데 매번 안정적인 것에 그치고 있어 더 강한 한방이 필요하다는 조언이 엇갈렸습니다. 결국 김용빈이 결승 무대에서 과연 현재의 노선대로 정통 트로트 감성을 밀고 나갈지 아니면 임팩트를 강화해 심사위원들의 눈길을 확실히 붙들어 둘지 주목을 받게 됐습니다. 이렇듯 미스터 트롯 삼십팔 회는 참가자 각자의 무대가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시청자들의 반응이 쏟아진 방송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탁월한 감성 표현으로 호평받았으나 가창력 면에서 비판을 받았고, 또 누군가는 기막힌 고음과 퍼포먼스로 환호를 받았지만 감정선이 부족하다는 지적에 부딪혔습니다. 전통 트로트를 지키려는 사람들과 혁신을 시도하려는 사람들 사이의 온도차도 생생히 드러났죠. 중요한 건 모든 참가자들이 오로지 하나의 목표, 즉 가장 빛나는 무대와 최종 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점일 겁니다. 심사위원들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각자 트로트란 무엇인가라는 저마다의 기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갑론을박이 벌어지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일 테지요. 여러분은 이번 팔 회 무대 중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혹시 이 무대는 너무 저평가됐다거나 너무 과대평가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공연이 있었나요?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참가자 중에서 누구를 가장 열렬히 응원하고 계신가요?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시면 그 다양한 목소리가 이 프로그램의 열기를 더욱 달아오르게 만들 겁니다. 누가 과소평가를 받았는지, 어떤 무대가 또 한 번의 대반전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앞으로 남은 결승까지 미스터 트롯 삼는 분명히 더 큰 반전과 파격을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참가자들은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해 저마다의 개성과 장점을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으려 할 테고요. 저희 채널도 계속해서 이런 화제 넘치는 무대와 이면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빠르고 재미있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앞으로 소개될 더 멋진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트로트 경연의 결승 무대에서 이 놀라운 참가자들이 어떤 실력을 뽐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기대 가득 안고 우리 모두 결승까지 응원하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